소멸시효에 대해서 이번에는 소멸시효의 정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소멸시효의 정지라는 것은 쭉 지나가다가 국세 체납 기간이 쭉 지나가다가 삼 년이 되었어요. 어, 삼 년이 되었는데 에, 징수 유예 기간을 또 신청을 한 거죠. 유예 기간 또는 연부연납 기간, 또 이렇게 기간을 달라고 한 경우에는 어, 그 넘어간 기간은 인정이 되는 것이고, 어, 그 기간을 달라고 한 기간은 빼고 그 이후로 연장이 되는 것입니다. 따라서 어, 과거의 소멸시효 중단은 예를 들어 삼 년이 인정된 거는 인정을 해주고, 그 다음 어, 그 사유가 발생된 거는 빼고 나머지 기간을 쭉 이어지기 때문에 나머지 기간이 이 년이 넘어가면은 소멸시효가 완성되는 것이죠. 따라서 소멸시효의 중단은 어, 고지를 하면은 다시 또 처음부터 오 년이 가야 되는 것이고, 예를 들어서 징수 유예 기간을 신청을 했다. 그러면 과거에 인정된 건 인정받고 다음 앞으로 이 년만 더 참으면은 이 년만 넘어가면은 어, 인정이 되는, 따라서 어, 소멸시효의 정지는 과거 거는 인정되는 제도이고, 중단은 과거 것 인정이 안 되고 처음부터 다시 오 년을 기다리는 그런 제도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꼼꼼히 살펴보고 처리를 해야 되겠습니다.